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자, 친구들 잘 지냈어요? 네. 오랜만에 나온 친구들도 보이는 것 같아요. 다들 잘 지냈나요? 네. 좋아요. 자, 우리 지금 무슨 시간이죠? 어? 예배 드린 시간이에요. 그리고 말씀 듣는 시간인데 우리가 어떤 자세로 예배를 드려야 될까? 아빠 다리 맞아. 아빠 다리로 바른 자세로 예배를 드려야 돼요. 그렇지. 소리가 조금 큰 것 같은데 조금만 줄여주세요. 자, 바른 자세로 이제 예배 드릴 건데 우리 친구가 할 수 있는 가장 바른 자세를 한번 해볼까요? 자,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예쁜 자세 한번 해볼까요? 잘했나요? 다 됐을까요? 자, 그럼 오늘 쭉 이 자세로 예배 잘 드릴 수 있을까요? 네, 좋아요. 자, 우리 예쁜 선생님이랑 같이 읽었는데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한번 읽어봤으니까 전도사님이랑 쭉 한번 읽어볼 수 있을까요? 다 어디 갔어? 다 여기 있나요? 네, 다 있죠? 그래요, 전도사님이랑 쭉 한번 읽어볼 건데 한번 잘라서 읽었으면 좋을까? 괜찮아? 잘라서 읽었으면 좋겠다는 친구 손 한번 들어봐. 알겠어요. 그러면은 먼저 잘라서 짧게 짧게 읽어볼게요. 따라해주세요. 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기훈이 나와보세요. 기훈이 나와서 전도사님 대신해. 전도사님 대신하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지우가 나올까? 그래, 전도사님 할 때는 전도사님한테 기회를 주세요. 자, 다시 해볼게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역대하 7장 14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자, 그럼 전도사님이랑 한번 쭉 같이 읽어볼까? 할 수 있겠어요? 어려우면 하지 말고. 하지 말까? 해요? 알겠어요. 자, 마스크 잘 쓰고, 마스크 내리면 안 돼요. 마스크 다 올리고. 자, 해볼게요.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역대하 7장 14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친구들, 근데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알아요? 우리 이거 왜 하고 있는지 알아? 맞아, 맞았어. 랜선 수련회 우리 계속 하고 있죠? 우리 친구들 랜선 수련회 잘 하고 있어요? 책 잃어버린 친구들은 전도사님한테 이따 받아가시고, 랜선 수련회 나 잘하고 있어요 하는 친구 손 한번 들어볼까? <gasps> 그래, 거의 다 잘하고 있구나. 자, 내려주세요. 자, 랜선 수련회 하면서 어땠는지 한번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친구 있을까? 나와보세요. 너무 씩씩해. 좋아요. 자, 우리 매일 그 책자로 하고 있는 랜선 수련회 어땠는지 친구 얘기해주고 싶대. 한번 들어볼까? 어땠어요? 랜선 수련회?
재밌었어요.
뭐가 재밌었어요?
스티커.
말씀 스티커 붙이는 거 있었지. 그게 재밌었대. 그래서 잘 하고 있어요?
네. 아니.
하고 싶은 말 없대요. 그럼 저 박수! <laughs> 고마워요. 들어가세요. 자, 또 어땠는지 말해보고 싶은지. 좋아요. 재학이 나오세요. <laughs> 자, 아이고. 재학. 그래, 좋아요. 재학이도 수련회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뭐가 재밌었어요?
저 놀란 것도 있는데 형아가 형도 하는데 형아가 그거 스티커 말고 그거 연필로 하는 거라고 해서 저 형아가 사기친 것 같았어요.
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활동책에 말씀을 스티커로 붙이는데 더 형아들 부서에서는 손으로 쓴대, 말씀을. 연필로 썼대. 그래가지고 재학이가 형이랑 달라서 놀랬나 봐. 그래서 <laughs> 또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재학이?
전혀.
아, 전혀 없대요. 고맙습니다. 들어가세요. 자, 마지막으로 또 얘기하고 싶은 친구. 좋아요. 나오세요.
자, 이제 루마가 이제 이야기할 건데, 루마는 수련회가 어땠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수련회 어땠어요?
저번에 저기 저번에
얘들아, 잠시 조용히 하고 들어주는 거예요?
이제 저번에 어디 찾을 때
수련회가 너무너무 재밌었대. 그거를 길게 이야기를 한 거야. 그리고 또 하고 싶은 얘기 있을까요? 수련회 어땠는지? 없어요? 알겠어요. 고맙습니다. 들어가세요. 고마워요. <laughs> 그래, 앞으로 우리 지금 수련회 몇 주까지 한지 알아요? 어? 한 달 하는데? 우리 지금까지 몇 주 했어요? 일주일에 몇 번 지났어요? 2번 지났어요. 일주일에 2번 지났고 이제 2번밖에 안 남았어. 너무 아쉽지? 끝나갔으니까 너무 아쉽다. 아, 아쉬워라. 전도사님, 우리 친구들한테 묵상 편지 매일 보내고 있는데 받고 있어요?
네.
엄마가 안 읽어줘요? 엄마한테 가서 엄마 읽어주세요 해. 알겠죠? 그 묵상 편지 읽고 하는 거예요. 자, 좋아요. 다음, 우리 저번 주에 들었던 말씀 읽기 전에 다시 한번 바른 자세 잡자. 자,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자, 하나님이 보고 계시죠? 그치? 하나님 보고 계시니까 예쁘게 예배 드려봐요. 자, 저번 주 말씀 제목이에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예요. 자, 저번 주에 전도사님 우리 친구들한테 선물로 뭐 줬는지 기억나요? 뭐 줬어요? 홍삼 줬어요. 홍삼. 우리 친구들이 홍삼을 안 좋아하는 친구가 있었어. 전도사님이 전도사님 좋아하는 것만 준 거야. 그쵸? 그래서 선물을 줄 때는 누구를 생각을 해야 돼? 내 생각만 해야 돼? 받는 사람 생각해야 돼? 받는 사람 생각을 해야 돼요. 전도사님이 홍삼을 줬을 때 우리 친구들이 좋아할까? 안 좋아할까? 이거를 전도사님이 생각을 해봐야 돼. 그래, 지우야, 홍삼 좋아해? 안 좋아해? 안 좋아해요. 그래서 다음부터 지우를 줄 때는 다른 선물을 줘야 되는 거야. 우리 친구들한테는 홍삼을 줘도 되지만. 자, 그렇게 했었어요. 자, 그래서 예배는 누가 드려요? 누가? 사람이 드려요. 우리가 드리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자, 예배는 누가 받으세요? 하나님 맞아요?
네.
진짜 엄마 아빠 아니고?
네.
전도사님이 받는 게 아니야?
아니야!
전도사님한테 하는 거잖아.
맞았어요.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예쁘게 드려야 되겠다? 안 드려도 되겠다? 예쁘게 드려야 되겠다. 다시 한번 바른 자세. 우리 친구들이 막 녹아내리고 있어. 바른 자세. 좋아요. 자, 이 사람이 누구게요? 다윗 맞아요? 맞았어. 거인을 쓰러뜨린 다윗이에요. 다윗이 왕이 되었는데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저번 주에? 자, 법궤를 가지고 갈 때는 어떻게 가지고 가야 돼요? 맞아. 맞았어. 사람 어깨에 메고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방법대로 가지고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져가고 있어? 소에다가 수레를 실어가지고 가지고 가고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야? 아니야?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그래서 안 좋으니까 어떻게 됐어? 수레가 덜컹했을 때 누가 잡으려고 했는데 이분이 가셨어요. 가셨어. 돌아가셨어요. 그래가지고 다윗이 표정이 어때? 어떡해? 우리나라에 이거 예루살렘에 가지고 왔다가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이 이 수레를 오베데돔이라는 사람의 집에 맡겨놔요. 그 집에 맡겨놓고서 시간이 많이 많이 지나고 난 후에 오베데돔의 집에 이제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오! 이제는 가져와도 되겠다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방법대로 수레가 아니라 궤를 가지고 와요. 자, 저번 주에 별이가 전도사님한테 얘기해줬는데 친구들, 궤랑 법궤랑 언약궤는 다 같은 말이에요. 궤, 법궤, 언약궤. 전도사님 저번 주에 자, 궤를 얘기를 했더니 별이가 와가지고 전도사님 근데 법궤예요 이러고 다 얘기를 해줬어, 별이가. 그래서 궤랑 법궤랑 언약궤가 성경책에 나올 때는 다 같은 거구나 라고 알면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방법대로 이걸 가지고 왔을 때 다윗이 어떻게 했어요? 어때요? 기뻐서 막 춤을 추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도 이것과 같다고 했어요. 왜 왕이 됐냐고? 그건 전도사님이랑 이따 같이 공부할까? 좋아요. 나중에 전도사님이랑 다윗이 왜 왕이 된지 알고 싶은 친구는 이따 전도사님 찾아오세요. 자, 그래서 다윗이 막 춤을 추고 있었어. 그래서 예배도 이것과 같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는 우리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방법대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예쁜 예배를 드리려면 우리 친구들 어떻게 드려야 될까? 오늘 어떻게 드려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드려야 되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거룩한 옷을 입는 거였어요. 우리가 마음의 회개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였어요. 맞았어? 맞았어. 이렇게 하고 하나님과 늘 함께하고 영과 진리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거지, 지우야. 맞고 그리고 나를 하나님께 드려요. 이 말들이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바른 자세로 이 전도사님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잘 귀를 기울이면 진짜 예배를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바른 자세로 다시 한번 앉아볼까요? 자, 이제 오늘 말씀
네가 뭔데?
제목에는 뭐가 나오냐면 소리가 나는 게 맞긴 소리 뮤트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 기도하는 사람 다니엘이에요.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이름이 뭐라고요? 뭐라고? 다니엘. 다니엘 들어본 친구.
다 봤어요, 거기에서.
어디서 봤어?
사자부에 책에서 봤어요.
책에서 보고, 책에서 봤고.
여기까지다!
이집트? 이집트 아니야. 이집트는 모세야. 자, 다니엘 얘기 모르는 친구들 있으니까 전사 이야기 해줄게요. 자, 다니엘은 얘 얘기를 듣기 전에, 자, 전도사님이 오늘부터 한 친구만 예뻐하기로 했어. 우리 친구들이 막 바른 자세로 예배도 안 드리고 그래서 전도사님 이제 한 친구만 예뻐하기로 했어.
그냥 얘기하는 거.
그래. 전도사님이 <laughs> 한 친구만 예뻐하기로 했어.
누가 이렇게?
그래서 전도사님이 저기 뒤에 있는 고준성 선생님만 예뻐하기로 했어. 준성 선생님한테만 맨날 간식 주고 칭찬하고, 준성 선생님 오셨어요 하고 우리 친구들한테 인사도 안 할 거야. 그래도 괜찮아?
그럼 뽀뽀해봐요.
전도사님 그렇게 해도 돼?
뽀뽀해봐요.
안 돼. 자, 전도사님 그래도 될까? 그리고 전도사님이 준성쌤만 예뻐하면 우리 친구들 마음이 어떨까? 기분이 안 좋아. 또 화나요. 전도사님이 인사 안 해주고 그러니까, 그지? 또 어떨까? 전도사님 우리 친구들이 있는 데만 무시하고 선생님한테만 가서 선생님 오늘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어요? 선생님 제가 밥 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우리 친구들 마음이 어때? 나빠요. 서운해요. 전도사님이 미울 수도 있어. 그치?
나 그럼 교회 안 갈 거예요.
저는 안 그럴 테니까 교회 와줘야 돼. 저는 절대 안 그럴게. 자, 그래서 그렇게 하면 친구들이 기분이 나쁘잖아. 근데 누군가가 다니엘에게 그런 마음을 가졌어. 자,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자, 이 사람이 누구게?
아니!
이 사람은 어떤 왕?
아니요!
다리오 왕이에요. 맞았어. 자, 지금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왕이고 이 사람이 오늘의 주인공 다니엘이에요. 자, 다니엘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옆에
아니, 도와주세요.
좋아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이었어. 맞았어. 다니엘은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어. 매일매일 기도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하루에 3번씩 시간을 정해가지고 아, 11시 반이네, 기도하러 가야지 하고 가서 창문을 열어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창문을 열면 사람들이 봐, 안 봐? 봐요. 하나님이 부끄러운 사람이 아니었던 거야. 나 하나님 믿어. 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야 하고 창문을 열고 정해진 시간에 하루에 3번 기도를 하는 사람이었어요. 자, 그리고 이 다니엘은 되게 능력 있는 사람이었어. 기도도 하고 하나님도 잘 믿고 되게 능력 있는 사람이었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왕이 나라를 다스릴 때 왕이 혼자 다 할 수 없으니까 일을 나눠서 하고 잘하는 사람 불러다가 자, 누구야, 이거 가서 조사 좀 해와. 이거 좀 가서 알아봐봐 라고 하고 왕의 옆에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정말 사랑을 받는 사람이었어. 그래서 이 나라에 가장 높은 자리 3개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다니엘이었어요. 다니엘은 정말 짱이야. 기도도 잘하고 일도 잘하고 정말 최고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다리오 왕이 나라를 다스릴 때 다니엘을 되게 좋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다니엘 너무 예쁘다. 다니엘 너 왜 이렇게 일을 잘하니? 너 진짜 너랑 나랑 평생 같이 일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누구야? 지금 이
이 왕이 이 사람한테, 다리오 왕이 다니엘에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 너무 좋다. 다니엘 너 너무 사랑해. 너 왜 이렇게 일을 잘해? 하면서 되게 좋아하고 있었어. 그랬더니 아까 전도사님이 준성쌤 좋아하면 우리 친구들이 어떻다 그랬어? 기분이 나쁘다 했어. 화난다 그랬어. 그런 것처럼 옆에 있는 사람들 표정이 어때? 화났어요. 뭐야? 나는? 나도 진짜 일 열심히 했는데 왜 다니엘만 사랑해? 하면서 신하들이 화가 나기 시작했어. 그래서 수근수근 하기 시작했어. 어떻게 하면 다니엘을 없애버릴 수 있을까? 우리 잘 한번 생각해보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다니엘을 없앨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아! 다니엘이 잘못을 하면은 그거를 가지고 가서 왕한테 일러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 그래서 맨날 쫓아다니면서 다니엘이 뭐라고 했지? 다니엘이 밥 먹을 때에도, 다니엘이 일을 할 때에도, 다니엘이 화장실 가서 똥 쌀 때도 계속 쳐다보고 있었어. 근데 다니엘이 잘못한 게 있을까 없을까?
없었어요. 다니엘은 너무 하나님 앞에 바른 사람이고 사람 앞에 바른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볼 때에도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래도 여전히 이 사람들은 다니엘이 미워. 저 사람이 없어졌으면 좋겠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헉! 이런 방법이 있네 라고 해서 다니엘한테 찾아갔어. 아, 다니엘이 아니라 왕한테 찾아갔어. 아, 다니엘이 매일매일 기도를 하니까 이거를 이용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왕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왕이시여, 잘 지내셨죠? 우리 왕은 너무 좋으시고 잘생기시고 멋지시고 그런 분인데, 왕 말고 다른 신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기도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사자굴에 던져놓는 건 어떨까요? 우리 왕이 짱이니까, 우리 왕이 최고니까 모든 기도를 받아야 되는 분인데 다른 사람한테 기도하면 안 되잖아요. 우리 이제부터 뭐 하나님이나 뭐 이런 사람한테, 이런 분한테 기도하는 애들 있잖아요. 다 사자굴에 던져넣어요. 라고 했을 때 왕이 뭐라고 했을까? 안 된다? 어떻게 했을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좋았어. 그래, 내가 이 왕의, 이 나라의 최고니까 나한테만 기도해. 나한테만 예배하고 나한테만 경배를 돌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오케이, 좋아 하고 도장을 꽝 찍었어요. 도장을 꽝 찍었다는 거는 왕도 바꿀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갖다 붙였어요. 뭐라고 갖다 붙였냐면 왕 말고 다른 사람이나 다른 신들에게 기도하는 사람은 사자굴에 넣을 거다. 한 달 동안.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앞으로 한 달 동안 왕 말고 다른 사람에게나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사람은 사자굴에 넣겠다. 자, 우리 친구들 사자 본 적 있어요?
네.
어때요? 엄청 무서워요. 근데 사자가 있었어요. 자, 사자가 어떻게 봤어요? 사자가 가까이 있었어요, 이렇게?
네.
그렇게 막 유리도 없이 그렇게 있었어요?
아니요.
유리가 있었지. 자, 유리가 만약에 없고 사자랑 우리 친구랑 단둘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 큰일 나지? 큰일 나. 자, 사자 굴에 누군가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 죽어요. 왜냐하면 사자는 고기를 먹는 동물이기 때문에 사람도 하나의 고기가 들어왔구나 해서 먹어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사자굴에 넣는다라는 것은 죽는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한테 기도하면 죽는다라는 뜻이었어요. 다니엘이 이것을 알았을까 몰랐을까? 알았어요. 그러면 다니엘이 어떻게 했을까?
기도했어요.
왜? 죽는데?
하나님이
하나님 들어주십니까? 그럴 수도 있고. 자, 다니엘은 자기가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계속 기도를 했어요. 정해진 시간에 똑같이 변함없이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아까 전에 이 수군수군대던 신하들이 어떻게 했을까? 다니엘 기도한다. 왕이시여! 다니엘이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네요. 사자굴에 넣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때 왕이 뭐라고 했을까? 왕은 다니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 그런데 어떻게 했을까? 사자굴에 넣었을까?
네. 넣었어요. 전 다 봤으니까.
사자굴에 넣었어요. 기훈이가 알고 있는 대로 사자굴에 넣었어요. 왜냐하면 아까 도장을 꽝 찍었다고 했잖아. 도장을 꽝 찍은 거는 약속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꿀 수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래 들어가라. 미안하다 하고 사자굴에 넣게 했어요. 그래서 왕은 밤새 다니엘 어떡하지? 다니엘 어떡하지? 다니엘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침이 됐어요. 그래서 아침에 돼서 막 뛰어가서 다니엘아, 너희 하나님이 널 살려주셨니? 하고 불렀는데 다니엘이 살았을까 죽었을까? 살았다고? 사자굴에 들어갔는데 다니엘이 어떻게 살아?
기도했으니까.
살아있어 죽어있어? 살아있어요. 그래서 네, 제가 섬기는 저희 하나님이 저를 살려주셨어요. 사자의 입을 막으셔서 지금 너무너무 괜찮아요. 라고 얘기하니까 다리오 왕이 너무 기뻐하고 있어. 내가 사랑하는 다니엘이 살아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괘씸하다 라고 생각을 했어. 아까 그 신하들 다니엘을 죽이고 싶어서 이런 일을 꾸몄구나. 안 되겠어. 그 신하들을 사자굴에 던져라 이렇게 했어. 자, 그 신하들이 사자굴에 들어가서 어떻게 됐을까? 그 신하들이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야? 아니야. 기도하는 사람 아니야. 사자굴에 들어가서 어떻게 됐을까? 이제 갔어. 이제 하늘로 갔어. 이렇게 죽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왜 지켜주셨을까?
기도하니까.
기도했으니까? 맞아?
네. 다 봤는데요?
기도해서 살려주신 거 맞아요?
네.
진짜?
기도하면 들어주셔요.
기도하면 들어주셔요? 누가 들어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이 들어주세요. 맞아. 우리 친구들 다니엘이 언제 기도한다고 했죠?
하루에 세 번 정해진
하루에 3번 정해진 시간. 완전 맞았어요. 시계가 있으니까 더 잘 기도할 수 있겠다. 맞아요. 다니엘은 하루에 3번 정해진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오늘 이런 일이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용서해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렇게 기도를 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니엘 예뻐했을까 안 예뻐했을까?
예뻐했어요. 예뻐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도 더 찾아오는 친구들이 더 예쁜 거야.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 찾아와서 전도사님 어땠어요? 저땠어요? 하면 그 친구들 다 모두 다 예쁘지만 그런 친구들을 더 알아갈 수 있으니까 좋거든요. 그래서 하나님도 너무 좋은 거야. 다니엘이 계속 하나님께 이야기하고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하나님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저런 일이 있었어요. 이야기하는 걸 하나님께서 좋아하셨어요. 자, 근데 친구들, 근데 기도하는 건 너무너무 좋은 일인데 기도가 뭘까요?
예배.
응?
예배.
예배?
사자굴은 숲에 가야 되는데 다른
조금 이따 얘기할까? 자, 기도가 뭘까요, 친구들? 예배. 또?
찬양.
찬양. 기도가 뭘까? 기도. 전도사님이 기도 손 하면 우리 친구들이 합시다 하고 딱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무릎 꿇고 하잖아. 기도가 뭐야? 아, 지금 기도 안 할 거예요. <laughs> 지금 아니고. 기도가 뭘까?
예배 드리는 법 지금 기도하고 있다.
기도가 뭘까?
예배.
예배? 예배 때 우리가 기도를 하잖아. 그지? 기도가 뭐냐면 하나님이랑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야기하는 거야. 지우야, 오늘 뭐 했어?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났어?
다시?
아침에 뭐 먹었어요?
너도
응? 응? 몰랐대. 전도사님이 지우야 뭐 먹었어? 그러니까 지우가 몰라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야기하는 게 벽에다 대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도 하나님 아버지께 이야기할 수 있는 거 알았어? 몰랐어? 몰랐잖아. 그치? 아는 친구들도 있었어. 좋아. 그래서 하나님께 이야기하는 건데 하나님은 계속 찾아가는 사람을 좋아하실까? 안 찾아가는 사람을 좋아하실까? 물론 다 좋아하시지만 특별히 더 알 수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걸 너무너무 기뻐하셔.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시는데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면 뭘 주시냐면 뭘 주세요? 평강. 친구들 평강이 뭔지 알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이랑 마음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뭘 지켜주신다고요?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세요. 이게 바로 평강이에요. 우리가 막 무서운 일이 많고 그래요. 전도사님도 지금 혼자 갈 때 무섭고 두렵고 막 시험이 못 봤을까 봐 두렵고 오늘 우리 친구들 몇 명이나 올까 예배를 잘 드릴까 이런 것들이 걱정되지만 걱정이 안 되는 이유는 전도사님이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평강을 주셔서 생각과 마음을 지켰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지켜주신다고요?
생각과 마음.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무엇을 지켜주세요? 마음. 우리 친구들이 무서운 마음이 들고 두려운 마음이 들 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셔서 더 이상 두렵지 않게 지켜주세요. 도와주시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기도를 해야 되겠어? 안 해야 되겠어? 해야 되겠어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신다? 평강을 주시는데 평강은 뭘 지켜주시는 거예요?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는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세요? 평강을 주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데 이 평강은 하나님께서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두려운 게 없어지고 하나님 안에서 씩씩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맨날 두려운 게 좋아? 씩씩한 게 좋아? 씩씩하면 좋겠어. 맞아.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뭘 해야 될까? 기도. 자기 전에 기도했으면 좋겠어. 우리 친구들 자기 전에 기도하는 친구들 있어요?
네.
헉, 손 들어볼까? 좋아요, 좋아요. 자, 내리시고. 좋아요. 우리 친구들 자기 전에 하나님한테 오늘 있었던 일을 쭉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오늘 친구랑 싸워서 속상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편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더 이상 마음이 불편하거나 무섭지 않고 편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 받고 싶은 친구, 나 마음 편해지고 싶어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볼까요? 이 친구들은 오늘부터 집에 가서 자기 전에 기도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을까요? 네. 좋아요. 약속. 자, 내려오세요. 약속. 자, 도장 꽝 찍은 거야. 약속하면 바꿀 수 있어 없어? 없어. 오늘부터 집에 가서 매일 자기 전에 기도하고 하나님과 친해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아요. 네, 매일매일 해요. 네. 우리 이제 기도하고 말씀 마칠까요? 네, 좋아요. 기도 손. 기도할 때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무릎 꿇고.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이어야 돼요. 전사님 기도해도 될까요? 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이 자리에 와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다니엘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다니엘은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평강을 주셨어요. 우리도 평강을 받고 싶어요. 우리가 매일매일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을 선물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 오지 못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이 자리에 와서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